약초로 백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길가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열매를 한번 채취해 봤습니다. 통실통실하게 예쁘죠? 자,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이 5월경에 이 하얀 꽃이 이 나무 위에 살밥을 올려놓은 듯이 수북하게 피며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잎을 녹차 대용으로 다엽수라 부르며 즐겨 마십니다. 이 여름에 들어서는 절기인 입하에 피기 때문에 이파목이라고 부르다가 연음이 되면서 이팝나무라고 부릅니다. 어린 잎은 덮어서 녹차처럼 마시고 데쳐서 나물로도 먹습니다. 열매가 까맣게 익을 무렵인 가을에 채취하여 약재로 사용합니다. 이 생약명은 탄율수이며 열매의 맛은 달고 시며 떫은 맛도 납니다. 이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, 다양한 미네랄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열매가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효능으로서는 이 특화된 치매 치료제입니다. 기억력 회복과 정진에 좋은 이 두뇌 영양제입니다. 이 알츠하이머병 초기 증상을 치료해주는 효과가 탁월합니다. 이 기억력 장애와 기억상실, 인지능력의 저하, 집중력과 사고력이 떨어지고 갑작스러운 감정의 변화가 많이 나타납니다. 열매가 아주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. 열매는 두뇌와 뇌세포를 활성화하여 기억력 정진을 개선하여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 줍니다. 이 뇌를 젊고 강하게 하여 이 치매를 예방해 줍니다. 뇌졸중 전조증상을 막아줍니다. 혈액 속 늙은 어혈과 노폐물, 독소와 뒤섞여서 응고 덩어리인 혈전이 혈관에 쌓이게 됩니다. 이 혈전이 어떤 스파이크로 인해 떨어져 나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뇌경색과 뇌출혈을 일으키는 이 뇌졸중을 발생시킵니다. 이 편측마비와 사지마비가 나타나서 보행장애가 나타나며 극심한 두통과 어지럼증이 나타납니다. 말이 어눌해져 발음장애가 나타나며 시야가 흐릿해져 시각장애 증상 등도 나타납니다. 열매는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해줍니다. 뇌혈관에 이 깨끗하고 맑은 혈액을 이 뇌혈류량을 늘려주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돌연사를 부르는 원인을 막아줍니다.
위장의 기능을 강화하여 건강하게 합니다. 위염을 막아주는 것은 기본이며 위하수증과 위궤양을 치료해줍니다. 위하수증은 주로 마른 사람과 선천적으로 나타납니다. 이 정상적인 위의 위치보다 아래로 처진 상태이며 위 무기력 증상이 나타납니다. 이 소화불량과 위 부위의 심한 압박감과 팽만감이 나타납니다. 변비와 설사가 오래 지속되며 물을 많이 마실 때 위에서 이 철렁거리는 소리도 들립니다. 이 위궤양은 위염 증상이 악화되어 나타나며 헬리코박터균의 감염과 위산과다, 담즙 분비의 이상, 스트레스, 흡연 등으로 위점막이 깊게 패인 상태입니다. 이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과 심한 입냄새가 나고 소화불량으로 체중이 감소되는 증상 등이 나타납니다. 열매는 위장의 염증을 일으키는 이 산화 스트레스인 활성산소를 없애주어 위를 건강하고 튼튼하게 합니다. 아는 사람만 몰래 먹는 천연비아그라 열매입니다. 말린 열매를 가루내어 먹거나 달여 먹으면 발기력을 강화하여 성기능을 높여줍니다. 음경의 혈을 잘 통하게 하여 발기부전과 조루증을 치료하여 발기력이 오래 갈 수 있도록 향상시켜 줍니다. 성기능 장애와 정력감퇴, 성욕감퇴, 성의욕 저하를 극복해 줍니다. 이 여성에게는 자궁을 따뜻하게 하여 불감증을 치료하여 성욕을 촉진시켜 줍니다. 이 허약한 체질의 양기를 불어넣어주고 노인들이 먹으면 깜짝 놀랄만한 힘과 정력을 자연스럽게 올려줍니다. 먹는 방법은 이 말린 열매 약 25g과 물 2.5리터에 넣고 이 물이 반으로 줄어들면 식혀서 마시면 좋습니다. 이 말린 열매를 분말로 만들어 꿀과 함께 한으로 만들어서 하루 한두 개 먹어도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이팝나무에 대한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채는 물러갑니다. 감사합니다.